우리가 함께 나눴던 추억들, 발맞춰 함께 걸었던 시간들, 꿈결처럼 가벼운 입맞춤처럼 달콤한 그 고백의 이야기 한 조각, 봄날의 따스함처럼 포근한 너에게 내 맘 열어 달려가. 그림자까지 좋아 너의 모든 게 나에겐 숨이 멎을 것 같은 기분이니까. 수줍은 내 두 뺨은 발그레 널 품에 안고서 말해줄게. 이제는 우리 날 보아요. 언제라도 그대 옆에서 웃어요. 그 시간 그 계절을 우리 나눠요. 온 세상이 우리 둘의 멜로디를 노래해. 두비두바란 난나 오늘도 난 너를 기억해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촌이요. 오늘은 마지막 화를 이용해서 특집을 할 건데요. 자, 일단은 설명해 둘게요. 어, 설명하는 게 아니고 시즌이에서 어떻게 재밌었는지 댓글에 달려주시면 감사드립니다. 우리는 정말 재밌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시면 고마운데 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는 분들이 있고 네, 꾹꾹 안 누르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이 편, 이 편은 이어지겠습니다. 이 편, 이 편은 이어지겠습니다. 이 편은 작별 인사하고 이 편은 음, 설명해 줄까요? 설명해주고 마무리 할 거예요. 마무리한 후에는 시즌 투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까지 정말 고맙습니다. 아직 이 편을 못 보시고 여러분들은 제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제발 좀 보시고 힘내게 아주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만 명, 천 명, 음, 천오백 명, 그리고 이천 명, 오천 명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음, 지금까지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구경하도록 할게요. 자, 구경해도 되니까 마음껏 보세요. 음, 동영상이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밤이지만 음, 잘 보일 거예요. 자, 첫 번째 볼게요. 소리 들리나요? 소리 들리죠? 마지막으로 소리 들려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들려볼게요. 자, 여기도 들어가 볼게요. 한번 타보고 내려올게요. 자, 재밌기, 재밌죠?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만들어 보신다면 정말 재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해볼게요. 와 하고 이렇게 소리 있는데 다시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번 더 하겠죠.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여러분도 만들어 보시면 정말 재밌습니다. 특히 채팅편 보시면 더 재밌고요. 질긋 질레 이러고 하는데요. 뚫리만 해요. 뚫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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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뚫레는 잔뚫님이 하신 분들이라서 안 됩니다. 알겠죠?
또 내렸고요. 밤이 돼가지고 어, 수영장은 이야기는 시즌 삼에서 방송될 예정인데 어, 음, 그때는 노래 부르기 많이 있을 거예요. 회도 하고, 그 다음에 어, 게임도 하고, 그 다음에 많이 더 재밌는 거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시즌 삼에는 오십 회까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세요. 아직 본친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주고요. 좋아요 버튼은 꾹꾹 누르세요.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. 어, 이제 마무리 해도록 하겠습니다. 클로징 할게요. 자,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? 오늘 이야기는 마지막 특징으로 해주세요. 해줬대요. 마지막 특징으로 생각이 들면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. 음, 꾹꾹 꾹꾹 누르시면 돼요. 자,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펼쳐질지 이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안녕. 뿅. 안녕. 이 편에서 만나요. 이 편에서 만나요. 이 편에서 아침 되는 거 보이죠? 이 편에서 만나요. 안녕. 뿅.
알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걸. 내 사랑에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. Catch you, catch you, catch me, catch me. 이젠 숨바꼭질은 그만. 우울한 건 모두 파란 하늘에 묻어버려.
오늘도 너에게 달려가는 이 마음, 난 정말 정말 너를 좋아해.